안녕하세요. 이상튜브입니다. 영국 우주군이 적대 세력의 위성을 파괴하기 위해 타이푼 전투기에 SM-3 미사일을 장착할 것이라고 영국 언론이 보도했습니다. 지난 21일에 영국의 익스프레스지는 적의 위성을 파괴하기 위해 우주로 전투기를 보내는 영국의 우주사령부란 제목의 기사를 보도했습니다. 흥미로운 기사여서 기사의 전문을 살펴보겠습니다. 영국의 신생우주사령부는 곧 타이푼 전투기를 우주 가장자리로 보내 적의 위성을 파괴하는 연습을 할 수 있을 것이라고 영국의 고위 소식통이 20일에 밝혔습니다. 탑건 전투기 조종사들은 중국과 러시아와의 전쟁 시에 이들 나라의 군사 및 통신위성을 파괴하기 위한 훈련을 위해 선발되었습니다. 비행훈련을 시작하기 전에 시뮬레이션 훈련을 먼저 진행하고 있습니다. 미사일이 없는 트레이닝 훈련기에 탑승한 타이푼 전투기 조종사들은 4만 피트까지 올라가 비행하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실제 공격 시에는 타이푼 전투기 조종사들은 6만 피트 상공에서 대위성 미사일을 발사하고 귀환하게 될 것입니다. 러시아와 중국은 이미 GPS 및 통신위성을 파괴할 수 있는 지상과 항공 및 해상 기반 ASAT 미사일을 개발했습니다. 이 계획은 경험 많은 타이푼 전투기 조종사였던 폴 고드프리 공군 제독이 영국 우주사령부의 초대 사령관으로 임명된 지 불과 2주 만에 공개되었습니다. 마이크 위글스턴 공군참모총장은 우주가 군사 영역으로 거론되는 것은 여전히 논쟁거리지만 영국군이 통신위성 및 GPS 내비게이션과 같은 중요한 위성에 가해지는 위협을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않을 경우 이는 과실이나 다름없다고 경고했습니다. 미래의 갈등은 우주에서 시작되지 않을 수도 있지만 저는 그것이 우주로 매우 빠르게 전이될 것이라는 것에 의심의 여지가 없습니다. 그리고 미래의 갈등은 심지어 우주에서 판가름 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중요한 국가 이익을 보호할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라고 그는 말했습니다. 또한 그는 우리는 이미 중국과 러시아 및 기타 국가에서 대위성 미사일을 개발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영국은 아직 대위성 미사일을 보유하고 있지 않지만 미국은 1980년대 이후 이 기술을 보유하고 있으며 미국은 전투기에서 미사일을 발사하여 낡은 기상위성을 격추시켰습니다. 러시아는 현재 두 가지 종류의 우주 무기를 선보였습니다. 지상에서 발사되는 대위성 미사일과 그리고 작년에 발사된 다른 위성에서 발사되는 우주 기반 시스템입니다. 작년에 영국 국방부는 중국이 이미 저궤도에서 움직이는 인공위성을 타격할 수 있는 지상미사일을 보유하고 있다고 확인했습니다. 영국 왕립공군 소식통은 영국이 유엔에서 우주에서의 책임있는 행동에 대한 논의를 주도하고 있지만 적국의 위성 제거에 필요한 기능을 탐색하지 않는 것은 어리석은 일이라고 덧붙였습니다. 현재 미국의 SM-3 대위성 미사일은 영국 공군의 타이푼 전투기 날개 아래에 탑재될 수 있습니다. RUSI 싱크탱크 연구원인 저스틴 브롱크는 선박이나 비행기를 기반으로 한 ASAT의 이점은 원하는 곳에서 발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타이푼 전투기가 적도에 도달하는 데는 오래 걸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영국이 SM-3를 도입하더라도 길이 때문에 무게 분포의 문제를 일으킬 수 있어 타이푼 전투기의 날개 아래에 장착해야 할 것입니다. 브롱크 씨는 이것은 극복할 수 없는 문제는 아니지만 무게 분포에 따른 비대칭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타이푼이 6만 피트까지 급상승하기 전에 4만 피트까지 날아오를 수 있는 타이푼 시뮬레이터를 사용하는 것은 확실히 타당합니다라고 덧붙였습니다. 이상이 기사의 전문이었습니다. 약간의 설명을 덧붙이면 영국의 존슨 총리는 작년 11월에 우주 공간의 감시나 정찰위성 등의 정보 수집 수단을 이용한 인텔리전스 활동 등을 담당하는 우주군 창설을 발표하였으며 2022년까지 우주군 독자적으로 소형위성 발사 능력을 확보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현재 영국의 우주군은 미국의 록히드 마틴의 협력을 얻어 스코틀랜드 지역의 북쪽에 있는 섬인 셰틀랜드 제도에서 위성을 쏘아올리는 계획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영국 정부는 지난 2월 1일에 공군의 폴 고드프리 준장을 영국 우주사령부의 초대 사령관으로 임명하였으며 폴 고드프리 준장이 영국 우주사령부의 초대 사령관으로 임명된 지 불과 2주 만에 영국 우주군이 타이푼 전투기를 사용하여 적대 세력의 위성을 파괴할 계획을 세우고 있다라고 영국의 익스프레스지가 보도한 것입니다. 영국의 여러 현지 언론이 보도한 내용을 종합하면 영국 우주군은 최종적으로 적대 세력의 위성을 파괴하기 위해 전투기의 실용 상승 한도에 가까운 6만 피트까지 타이푼 전투기를 날리는 것을 검토하고 있으며 일단 대위성 공격 임무에 맞는 전문 파일럿을 양성하기 위해 공군에서 선발한 파일럿을 대상으로 모의 훈련을 계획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모의 훈련은 고도 2만 피트에서 고도 4만 피트까지 수직 상승을 하고 공중발사형 대위성 미사일을 발사한다는 내용입니다. 하지만 영국 우주군과 영국 공군도 공중발사형의 대위성 미사일을 개발하지도 보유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어디에서 도입할 것인가가 문제입니다. 이 점에 대해서는 영국군 관계자는 언급하지 않았지만 영국의 현지 언론들은 미국은 위성 공격에 사용할 수 있는 대탄도탄 요격 미사일인 SM-3가 타이푼 전투기의 날개 아래에 탑재 가능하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미국은 러시아가 본격적으로 위성을 우주에 쏘아 올리자 내부적으로 위성 킬러 시스템에 대한 연구를 진행하게 됩니다. 초기에는 ICBM을 경량화한 지대공 미사일을 배치했으며 나이키 지대공 미사일의 상승 고도를 개량해 배치하는 방법을 고려했지만 둘 다 가격이 비싸지고 확실한 요격을 장담할 수 없기에 보류되게 됩니다. 대신에 개발된 것이 당대 개발된 F-15를 이용해 F-15에서 대형 미사일을 발사하여 요격하는 방법이었습니다. F-15는 이미 많은 수가 배치되었으며 수호이 27이 개발되기 전까지 상승률과 상승고도 모두 세계 최고 수준이었습니다. 거기에 대형 무기 탑재도 얼마든지 가능했었기 때문에 F-15를 기준으로 위성 요격 체계를 공격할 미사일 개발을 구상하게 됩니다. 이러한 미국의 개발은 87년 F-15A를 이용해 미국은 ASM-135 보우트라는 미사일을 1985년에 실험하여 이미 쓸모없게 되어버린 소린드 인공위성을 격파하는 데 성공합니다. 영국 언론은 이것을 두고 말하는 것입니다. SM-3는 해상이나 육상의 발사기로부터 쏘아올리는 것을 전제로 개발된 대기권 밖 요격체로 키네틱 탄두를 채용한 대탄도탄 요격미사일이어서 탄도미사일뿐만 아니라 적의 도상의 위성을 파괴할 수도 있다고 하지만 SM-3는 공중발사형이 아니기 때문에 SM-3를 그대로 타이푼 전투기에 탑재해 운용하는 것은 불가능한 일입니다. 일단 SM-3 블록 1A는 제어를 잃고 낙하하는 첩보위성을 고도 247km에서 파괴하는 데 성공했지만 이는 본래의 사용 방법이 아니기 때문에 SM-3를 대위성 미사일로 전용한다면 위성을 정말 파괴할 수 있는지 실증하는 것부터 시작해야 하며 추가로 타이푼 전투기에 공중발사에 대응할 수 있도록 SM-3를 개조해야 합니다. 따라서 영국 현지 언론에서 주장하는 것처럼 SM-3를 대위성 미사일로 사용한다는 것은 실현성이 떨어집니다. 만일 SM-3로 위성을 파괴할 수 있다면 타이푼 전투기에 탑재하는 것이 아니라 중국과 러시아가 본토에서 발사하는 것과 같이 영국도 본토 또는 영국 해군 함정에 탑재해 운용하면 될 것으로 보여 영국 현지 언론에서 주장하는 것은 무리가 있어 보입니다. 하지만 영국 우주군은 미래 전쟁에서 승패를 좌우하는 것은 우주 영역에서 운용되는 각종 위성이 가져올 정보이며 적대 세력의 위성을 제거하는 능력을 탐색하지 않는 것은 어리석은 짓이라고 말하고 있어 그것이 대위성용 SM-3든 아니면 어떤 형태로든 적 위성을 파괴하는 방법을 실용화할 가능성은 충분히 있습니다. 과연 영국 우주군이 어떠한 실험적인 방법으로 적 위성을 파괴할지 주목됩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이상튜브였습니다.